네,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. 일단 리스트 순서대로 월, 화, 수, 목, 금 담는 건 똑같으니까 가져오고요. 음, 그리고 이제 연산자 이걸 이용해서 한 번에 토일을 추가하는 겁니다. 자, 이거 봤던 기호죠? 뭐 리스트 플러스에서 뭐 토일 이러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요. print a를 해줘야 확인할 수가 있죠. 자, 이렇게 해야 합쳐진 무언가가 나오죠. 어, 전 문제 여기서는 C라고 했어요. C라는 변수에 담아서 했지만 이번에는 그냥 한 겁니다. 어, 더하기 연산자는 묶어줄 수 있어요. 어, 그렇게 하지 말고 근데 음, 어, 플러스는 이거를 써야 돼요. 원래 있던 거에다가 뒤에 나오는 거 덧붙이는 거죠. 만약에 이렇게 하면요. 자, 이거는 이거죠. 그러면 여기서 일 대신에 리, 리스트를 써준다면, 얘네를 써준다면요, 어떻게 정의될까요? 일단 이 A는 이 리스트랑 연결된 A겠죠. 그리고 다시 우선 이 이쪽에 있는 A는 얘겠죠? 그러면 요 리스트에다가 이 리스트를 붙이겠죠. 붙인 거를 이 A에다 다시 넣고요. 어, 넣는다고 하기보단 다시 새로 연결을 해주고요. 그거를 출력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월화수목 금토 일이 나오죠. 맞죠? 원래 있던 이 A라는 리스트랑 어, 원래 있던 리스트랑 연결된 A에 이런 리스트를 덧붙이겠다 이거예요. 그러면 이거를 이제 문제가 원하는 대로 해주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. 이래도 결과는 월, 화, 수, 목, 금, 토, 일 잘 나옵니다. 어, 뭐 이게 싫으면 append 써도 돼요. Append 해놓고 토, 일.
이래도 결과는 똑같습니다. 그리고 뭐 insert 같은 거 있죠. insert는 이제 개수 제한이 있습니다. 근데 뭐 이렇게 리스트로 만들어서 더하면 문제 없습니다. 뭐 무조건 뭘 써야 된다 그런 건 없고요. 편한 거 쓰시면 됩니다. 뭐 쓰다 보면 자주 쓰는 거 생기고 상황에 맞게 찾아 쓸 줄 알면 돼요.